하트.
어? 하트 어떻게 할 건데?
나 찍어주려고 온 거예요?
아니요, 그냥 지나가 본 건데요.
아, 그런 거예요?
그냥 지나가는 사람인데요.
아, 행인 1인가요?
<laughs> 행인인데요.
아,
<laughs>
우회전인가요? 택시?
우리가 먹자.
헤헤.
<laughs>
헤헤. 배고프다.
저희는 게으르다고 갑니다.
네? 아, 맞아요.
네.
저희, 지금 초록불 안 되겠죠? 저희 게으름하고 가요. 근데 밥도 안 먹고 갑니다.
가시죠.
성우님 저랑 박투 어떠셨나요?
아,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즐거웠나요?
정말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아, 진짜요?
네. <laughs>
어디 있어요?
바로 옆에요. <laughs>
아, 뭐야! 아, 완전 사각지대다. 하나도 안 보이네?
들어와요. 저 거의 미연이랑 사람 한 명 차이야.
가지마! 무서워!
<laughs>
괴롭히지 마! 저희는 게으른 악어에 왔고요.
프로 유튜버시네요.
여기 그럼요. 이제 유튜버 경력이 좀 되니까 갑시다.
코너가 매끄럽지 못하시군요.
왜 저의 코너링을 매끄럽잖아요.
<laughs>
매끄럽잖아.
예쁘지 않나? 재밌으신가요?
햇빛 봐. 재밌어요. 카메라 찍고 있나요?
그럼요. 설마 안 찍히고 있나요?
까매서 안 보여요.
저희는 게르나무 갔다가 점심 먹으러 중국집에 갑니다. 근데 제가 별로 안 보이는데 혹시.
그거에 대한. 아, 그런가요?
아, 네.
보이나요?
네, 보여요, 이제.
네, 지금 모가지가 꺾여버릴 것 같거든요.
아, <laughs>
좀 앞으로 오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제가 들어가겠습니다. 됐나요?
잠깐만요. 네. 됐네요.
오.
여러분, 오늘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넘어져도 이쪽으로 넘어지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그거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없어요. 네. 진짜 바람이 대박이에요.
지금 가운데 안 계세요?
그렇게 돌면 가운데예요. 근데 살짝만 틀으면은 제 얼굴 머리밖에 안 나와가지고요.
근데 모가지가 진짜 부셔져 버릴 것 같아요.
<laughs> 그만 보세요. 그만 보세요.
<laughs>
그만 보세요. 그만 보세요.
예쁘잖아요. 예쁘잖아.
예쁘잖아.
도대체 주변입니다.
어허, 아하.
이 다리를 또 건너네요. 바람 조심하세요.
네. 오히려 다리가 좀 바람이 잔잔하네요.
그러게요. 와, 예쁘다. 참, 여러분, 충주는 굉장히 예쁜 도시입니다. 아마 안 남기겠지만. 도착. 자, 저희는 용궁에 왔습니다. 오, 짬에서 느껴지는.
바이브.
와, 탕수육 먹나요, 저희?
먹을까요?
하, 너무 과한가요?
이거 진짜 맛있겠다. 진짜 옛날 탕수육 같다.
어.
탕수육.
<laughs>
맛있겠죠?
왜 매너가 flirting 하시죠?
Flirting이요?
또 이 얘기만 <laughs> 나오면 머리끈을 왜 입에 무시는 거죠?
병입니다.
맛있죠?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충주 라이더존.
콘크리트 정글에 왔습니다.
안 찍는다면서요? <laughs> 근데 진짜 예쁜데? 엄청 예쁘다. 엄청 되게 크게 지어졌구나. 와, 저 돌도 상인가요? 네.
여기도 자리가 있긴 해요. 여기도 있고.
와.
일로 일단 들어가 볼래요?
그럴까요?
그러니까. 근데 편한 주말에 사람 진짜 많겠다.
어떡할래요?
뭐야, 한숨 뭐야? 힘들어?
아니?
설마 힘들어?
아니, 숨이 막혀가지고.
아,
숨 쉬는 게 좀.
그래도 미연이는 더 행복한 게 뭔지 알아?
뭐?
바로 나갈 수 있잖아. 난 돌려야 돼. 잘 쉬다 갑니다. 근데 카페 너무 좋았어. 되게 진짜 여유로운 힐링 느낌이었어.
맞아. 되게 진짜 잔잔.
근데 고프로는 언제 켜시죠?
아, 켜드릴까요?
아, 그럼 좋죠.
일단 지금 녹화 중인 걸로 알거든요?
<laughs>
앞으로 가실래요?
잠시만요. 방지턱이어가지고요. 노린 건가요? 살렸나요?
켜진 것 같아요.
빨간색 들어온 것 같아요. 고수시네요.
그럼요. 이제 미세한 소리도 들거든요.
<laughs>
여러분, 저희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드디어 1박 2일인데 굉장히 길었던 것 같던 여정을 끝내고
장정을 마치고.
그래도 원 없이 바이크 탔습니다.
맞아요.
이제 바이크 접는 걸로.
오케이.
살 만큼 탔다.
나쁘지 않아요. 어? 어? 어디 가세요?
예?
어디 가세요?
아, 여기 좀 더 뚫려 있길래.
혼자 어디 가세요?
<laughs>
거기 어차피 꺾다가 멈추거든요?
왜요?
거기서 바로 꺾자마자 우회전하는 차가 많아서요.
여기 너무 잘 가는데요? 어디 계세요?
몰라요.
<laughs> 아, 이거 차들도 오른쪽으로 쏙쏙 빠지고. 신호 끊기시는 거 아니죠, 혹시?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미연이를 잃어버렸어요. 미연이 혼자 외롭고 쓸쓸하겠죠? 그치만 승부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에요. 여기서 미연이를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오겠죠? 응? 뭐야?